손님 여러분, 유네스코 지정 세계자연유산 도시 제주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롯데 렌터카 안에서 지카라는 거를 어, 렌트를 했거든요. 근데 이렇게 지카는 존이 따로 있어가지고 이제 우리 차를 샀습니다. 비 오다가 파란 하늘 나왔다가. 제주도 자주 왔어도 은희네 해장국을 안 먹어봐가지고 오늘은 여기서 저녁을 먹고 숙소에 들어가려고요. 가까운 노형점에 왔습니다. 공항에서 십오 분 걸리네요. 나왔습니다. 은희네 해장국은 처음.
뭐가 이렇게 많아?
반찬들. 음, 맛있다. 음, 역시 명성이 다르네. 음, 간도 잘 맞아. 음. 잘 먹었습니다. 오후에 오면 항상 이렇게 노을이 예쁠 때 제주도에 도착합니다. 오늘 또 논알콜 맥주. 아, 지난번에는 B동이었는데 이번에는 A동에서 묵습니다. 여기가 괜찮은 것 같아서 다시 여기로, 다시 여기로 왔어요.
한국은 저걸 너무 좋아해.
동쪽 바다에서 해가 떠오르고 있습니다. 비 소식이 있는데 어떨지 모르겠어요. 있는 동안 또 계속 비 온다는 예보입니다. 하늘은 맑은데, 네, 지난번에는 이인이라서 저기 B동에 묵었고 이번에는 좀 넓은 A동입니다. 원래 언니, 형부, 나, 우리 딸 이렇게 여행 멤버거든요. 네 명이. 근데 이제 우리 딸이 취업해서 너무 지금 바빠서 이제 셋이 왔어요. 언니네는 애들이 둘 다 다 미국에 있어요. 그래서 두 분만 사시니까 한 번씩 이렇게 같이 여행 가자고 어, 콜을 해서 이렇게 자주 다닙니다. 와, 해 뜨는 모습이 진짜 예쁘죠? 어, 구름 사이에 빛이 나오는 거 보세요. 그리고 저기는 무슨 마을하고 바다하고 이렇게 산이 보이는데 신비스럽습니다. 이 시간은 새들의 세상 같아요. 새들이 엄청 행복해 보여요. 와, 그냥 발길 닿는 대로 어, 갔다가 먹고. 돌담도 그냥 쌓은 듯 싶지만 되게 예술적이에요. 제주도 오면 늘 친근한 이 나무. 저 이 나무 너무 좋아요. 제주도의 가로수.
수가 많이 오네.
예쁘다. 너무 예쁘다, 이 골목도.
어, 저기도 이쁘다. 저거 뭐지?
아, 호박꽃이 많이 폈어요. 어, 지붕 색깔도 너무 이쁘죠? 아, 이 집도 너무 예쁘다. 오토바이하고도 어울리고.
아, 어디, 어디에 숙소였어? 이 커피?
아, 카페야?
어.
어쩐지 뭔가 좀 다르더라. 이거 호박이야? 참외야?
호박 같은 느낌?
아니야, 참.
참외 같다.
어, 그지?
왜냐면 호박하고 이파리가 틀려.
조금 달라. 근데 처음엔 이상하더니 먹어보니까 맛있더라고.
그걸 더 좋아하는 사람도 있더라.
저 돌담에 걸쳐진 저 나무들 그리고 꽃들. 어, 저 노란 꽃이 풀꽃 같은데 이쁘다, 그지?
그냥 심어놓은 것 같진 않아.
나비나비 흰나비. 아, 이게 부추꽃이야.
아니, 돌담이 너무 좋아. 까만색.
돌담하고 이 그 초록의 조화가 제주도의 상징이야. 아, 부추꽃 참 예뻐. 온도는 조금 낮아졌지만 습하니까 여전히 아침부터 덥습니다. 형부가 스트레칭 하셔서 잠깐 그 사이에 동네 산책을 나왔는데 스트레칭이 끝나셨나 모르겠네요. 우리 형부는 꼭 스트레칭 하시고 운동하시고. 저는 여행 오면 거의 일곱 시에서 여덟 시 사이에 아침에 출발하거든요. 누구랑 같이 오면은 그 시간을 맞춰야 되는 게 조금 불편해요. <laughs> 기다리고 있습니다. 지난번에 송당리 그 갔다 온 걸 보고 언니가 가, 같이 가고 싶다 그래가지고 다시 온 거거든요. 아침부터 여기저기서 얼마나 맛있는 냄새가 나는지 빵 굽는 시간인가 봐요. 여기가 파리바게트 몽생이지. 이제 버들마 편초 그 꽃하고 이런 억새하고 이렇게 펴있네요. 간단하게 아침을 먹, 먹으려고요. 어, 아침에 사람들도 없고 이러니까 더 좋으네요. 이게 잠봉 에멘탈 크루아상 샌드위치 오늘의 아침입니다. 저는 이제 좀 쌀쌀해서 따뜻한 커피 시켰어요. 여기를 배경으로 아침을 먹고 너무 예쁘죠? 가스네요. 다른 카페로 갑니다. 저번에 봤기 때문에. 아, 이제 가을이 오니까 꽃이 코스모스로 바뀌었네요. 코스모스. 어, 코스모스 보면 어릴 적 생각나요. 그리고 이거 우산 만들어 가지고 가지고 놀던 이거. 비가 막 떨어지기 시작합니다. 요즘은 이렇게 대형 카페들이 지방에 많아요. 그래서 여행 가면 갈 데가 많습니다.
음, 향기도 좋다. 다 음료수를 사가지고 와야 되겠다. 음. 아, 화장실 건물이 이렇게 보라색으로 멋있네. 아, 당근 주스를 있으면 먹어야 되겠어요. 카페 글렌코는 앉아서 쉴 수 있는 공간이 있어서 좋으네요. 비가 오락가락 하니까 오름을 가려다가 지금 못 가고 여기는 야원이라는 또 데를 찾아서 왔습니다. 지금 열한 시 오픈이라서 들어가고 있습니다. 오, 비. 음. 음. 어머, 발, 발 느낌이 너무 좋아. 너무 좋다. <laughs> 너무 좋다. 비가 내려. 와, 멋있다. 뭐니 뭐니 해도 들판 숲이 제일 멋있습니다. 고메기떡, 한라봉차, 나는 청귤, 청보리차.
비 와요 더 좋네. 비 내리는 이 제주 벌판, 이런 아늑한 카페 너무 고즈넉하고 좋아요. 이쪽으로 길이 있는 거 보니까 이 안으로 들어가는 뭐가 있나 봐요. 그래도 잠깐 앉아서 사진을, 오, 엉덩이 척척척! 이 숲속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길이 있어요. 음. 이게 불의 옥잠인가? 저기 위에 호박, 늙은 호박이 올라앉았네요. 주차장도 넓고 좋습니다. 좀 핫한 식당에 와서 대기표를 받았습니다. 돌문어 볶음을 하는 집인데 맛있게 보여서 여기로 왔어요. 안 나올까? 기다리는 동안 여기서 이제 바다 구경을 하겠습니다. 제가 십칠 번인데 지금 오 번인가 하니까 좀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. 하도리 지나서 종달리 지나서 성산읍이 보이는 쪽으로 왔어요. 식당 때문에 이쪽으로 왔는데 이렇게 엉불턱입니다. 해녀들이 옷을 갈아입고 바다로 들어갈 준비를 하는 곳. 올라가는 길이 수풀이 그냥 전망대를 올라가겠다는 이 집념. 여기가 성산. 사람 많네요, 여기. 돌문어 볶음, 고등어구이, 옥돔구이.
갈치조림이?
예예, 갈치조림 여기 아래 소면이랑 같이 먹으래요. 소면. 소면. 맛있겠다. 이게 돌문어 볶음입니다.
깻잎 맛이야?
그래?
깻잎이 좀 다른 거 아닌데? 음. 이게 깻잎이야?
음. 이건 갈치조림. 어, 갈치조림도 장난 아니에요. 너무 맛있어. 짜지도 않고 너무 맵지도 않고. 갈치조림하고 돌문어 볶음 먹었는데 그렇게 조림 종류 두 개를 시키는 것보다는 돌문어 볶음하고 고등어구이 이런 식으로 시키는 게 더 맛있게 먹는 것 같아요. 카페를 가려고 왔는데 이 안으로 해서 산책을 해서 가야 되는 곳인가 봐요. 카트 오 인 삼만 원, 꽃마차. 어디서 꽃냄새가 다 많이 나는데 이 꽃인가 봐. 아, 이 꽃인가 봐요. 향기가 주차장에서부터 지금 계속 나요. 이런 산책로를 한 십오 분 정도 걸어야 나오는 카페예요. 건축상을 받은 건물인데 굉장히 멋있는 그런 건물의 카페가 이 섭지코지 산책로 안에 있는가 봐요. 저기가 성산읍 일출봉이 있는 데고.
바다 있잖아, 바다. 우리가 제주도 꽤 많이 왔잖아. 근데 위치는 좋다.
어, 너무 좋다. 제주도라서 말이 있어요. 저 등대도 올라갔었고.
그랬나?
아, 되게 멋있어요. 걷기 힘드신 분은 거기 깡통열차나 커트를 타고 오시면 됩니다. 카페에 조금 앉아있다 나왔더니 해가 넘어가려고 바다 색깔이 많이 바뀌었어요. 이쪽에 외국인들이 되게 많네요. 이 베이커리 카페였어요. 이 건물이 건축 대상을 받은 그런 건물이래요. 와, 멋있다. 역광으로 찍으니까 더 멋있네요. 아, 멋있다. 아, 예쁘다. 바닷가에서 자라는 풀들하고 거무튀튀한 흙하고 현무암하고 바다하고 다 했더니 제주 바닷길입니다. 여기 주차 요금은 그 플로리스트 베이커리에서 사전 등록을 하면은 가능합니다. 이거 하나 가지고 돼?
하나 갖고 돼.
어, 음, 음.